늦겨울의 모스크바, 끝없이 내리는 눈 사이로 한 거지가 광장에서 떨고 있었습니다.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의 손엔 텅 빈 깡통 하나, 눈은 보이지 않는 듯 허공만 더듬고 있었죠. 그때 젊은 도스토예프스키, 그는 동전 대신 조용히 가방에서 노트 한 장을 꺼냅니다. 그리고 몇 글자를 적어 거지에게 건네며 말하죠. 이 글을 가슴에 붙이고 다니세요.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. 일주일 뒤 그곳을 다시 지나던 그는 눈물 가득한 얼굴의 거지를 만납니다. 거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.
도대체 뭐라고 적으셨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겁니까?
도스토예프스키는 미소 지으며 종이를 펼쳐 보여줍니다. 그 위엔 단 한 문장만 적혀 있었습니다. 아름다운 봄이 왔건만 저는 그 봄을 볼 수 없답니다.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한 문장은 우리가 잊고 살던 이미 가진 행복을 다시 보게 만듭니다. 가끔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조용한 한 문장이 우리의 마음을 깨우기도 합니다. 당신의 봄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? 당신의 마음을 힐링하는 채널, 철학하는 심리학. 좋은 글을 나누면 좋은 일이 당신에게도 생길 거예요.